안녕하십니까. 파생왕 송대표입니다. 2025년도 6월 5일 목요일 현재 시간 오전 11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밤새 안녕하셨습니까? 자, 오늘 시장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금 시장의 내용들이 늘 그렇긴 하지만 내용이 좀 많이 산적해 있는 상태입니다. 내용이 좀 많이 산적해 있고 내용들이 좀 복잡하게 좀 전개가 되고 있는 과정인데, 우리나라 대선도 이제 끝이 나서 새 정부가 출발을 했고, 다양하게 지금 글로벌 정세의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지난밤 뉴욕 증시는 움직이지를 못했어요. 지난밤 뉴욕 증시는 사실 움직이지를 못했고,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해당 구간에서의 21선 테스트를 하는 과정들이 여전히 전개 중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주 눈에 띌 만한 사항은 없었다라고 설명드리는 게 맞는데, 내용은 아주 임팩트가 많습니다. 그래서 내용은 임팩트가 많기 때문에 관련된 부분들 같이 한번 보시면서 오늘장에 대한 이야기 전개해 보겠습니다. 먼저 오늘 새벽에 마감했던 뉴욕 증시는 전장 대비해서 0.22% 91포인트가 조정을 받은 42,427포인트에서 소폭 조정 마감했습니다. 나스닥 주가는 0.32%가 상승을 했고요. S&P 500은 0.01%가 상승하면서 보합세에서, 정확히는 혼조세에서 3대 지수가 마감이 됐습니다. 사실 지금 주가의 그래프를 좀 보시면 중간중간에 좀 깊게 조정을 받았던 포인트들이 보이시죠? 깊게 조정을 받았던 포인트들이 있는데, 어저께는 21시 30분부터 23시 구간에 주요 지표들이 몇 개가 좀 나왔어요. 네, 주요 지표들이 나왔는데 주요 지표가 생각보다는 특히나 좀 서프라이즈 했다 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이걸 좀 아셔야 돼요. 그러니까 정확히 말씀드리면 지난 5월 달까지는 트럼프 행정부에서 행위했던 관세 정책에 대한 부분이 시장 데이터에 많이 녹아들지 않았어요. 많이 녹아들지 않아서 상대적으로 좀 여유가 있었었거든요. 여유가 좀 있었는데, 이번 6월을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결국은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실행했던 관세 정책의 데이터들이 시장에 녹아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것은 이미 뉴욕, 시카고에서 많이 분석을 하고 있었던 내용들이고, 왜냐하면 이게 보통 한 달 정도를 delay를 해서 데이터들이 나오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지금부터 나오는 데이터들이 흔히 말하는 관세 정책에 의한 피해 데이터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해당 부분들이 어제 나오기 시작했는데, 특히나 좀 서프라이즈 했던 건 원래 이제 ADP 하면 우리가 짜삐농이라고도 하는데 굉장히 어제 예상치를 아주 뛰어넘는 하락치를 보였습니다. 예상치를 뛰어넘는 하락치를 보였고 2년 만에 최저예요. 2년 만에 최저입니다. 그래서 민간 고용시장이 이 정도로 나타나지 않고 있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임팩트가 좀 있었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주가도 그 당시에 그냥 대음봉이 꽂혀버렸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해당 관련된 내용에 의해서 2년 만에 최대치 쇼크가 나오니까 바로 지표가 나오고 한 3분인가요? 3분이 있다가 바로 그 소셜에다 글을 올리셨어요. 소셜 글을 올려서 야, 파월 빨리 내 금리 좀 내려라. 지금 여기서 경기 하방 압력이 너무 높아지고 있다. 그래서 금리 인하를 좀 재차 압박을 하는 구조를 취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시죠? 지난 시간에 파월 연준 의장이 어떠한 말씀을 하셨냐면 <clears throat> 올 여름이 지나고 나서 우리는 금리를 조정할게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파월 연준 입장에서는 파월 연준 의장은 금리를 조정해 줄 가능성이 없거든요. 근데 이제 그거를 압박을 해서 그런지 아니면 조금 과격하게 표현을 하면 트럼프 대통령이 해당 지표를 의도적으로 좀 눌러놨는지는 모르겠지만 지표를 보자마자 트럼프 대통령이 흔히 말해서 바로 튀어나왔습니다. 바로 튀어나와가지고 야, 당장 이거 좀 내려라. 이거 너무 높다. 금리를. 요렇게 전개가 되면서 분위기가 조금 묘해졌습니다. 좀 묘해졌어요. 그래서 왜 그렇게 되냐면 지금 요 문구인데 바로 나왔거든요. 그래서 데이터가 너무 의도적으로 너무 예상보다 이렇게 낮아질 수 있나 싶을 정도로 드랍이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정도면 조금 문제가 있을 수 있고요. 왜냐하면 이게 금리나 기대감은 아니에요. 금리나 기대감은 진짜 그거는 빛 좋은 개살구라고 아주 좋게 표현할 때 쓰는 말이지, 실제 팩트로 보면 지금 경기 침체 가능성이 높은데, 경기 침체인데 고용을 계속 늘릴 수가 없잖아요. 기업들이 수입이 안 나는데 그런 상태거든요. 그래서 그게 어제 첫 번째 데미지였고, 그래도 중간에 있었던 또 PMI는 또 그냥 so so했어요. 이건 통상적인 수준, 예상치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는 통상적인 수준으로 좀 나왔다 싶었는데 뒤에 나왔던 또 제조업이 또 박살이 났죠. 서비스랑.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ADP랑 연동을 해서 보면 이해가 되죠. 왜냐하면 고용이 줄었기 때문에 당연히 관련된 서비스에 대한 부분도 줄어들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사람이 하는 일이니까. 사람이 하는 일인데 그게 줄어들 수밖에 없는 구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 부분이 어저께 좀 반영이 좀 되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해당 부분이 사실은 그대로 계속 전개가 됐으면 아마 주가가 굉장히 안 좋았을 가능성이 높아요. 주가가 굉장히 안 좋았을 가능성이 높은데 방금 말씀드렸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해서 언론 플레이, SNS social play를 하면서 일단은 금리 인하 기대감을 부어주면서 금리 인하 기대 가능성, 왜냐면 이렇게 되면 금리 인하를 해야 될 거야 라고 하면서 그 가능성을 들이부어줬던 것 때문에 시장이 그나마 안도감을 찾아서 어느 정도 회복을 해놓고 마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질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지 못했고요. 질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지 못했고 과정적인 측면도 썩 매끄럽지는 않았습니다. 썩 매끄럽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어제는 그런 상황이 좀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어제 이제 현물들이 그나마 좀 버텼죠. 어제 현물들이 그나마 특히나 이제 시가총액 1위 역시나 마이크로소프트가 다시 한번 고점을 찍고 밀리긴 했지만 고점을 체크형 해줬던 부분이 있었고, 엔비디아가 조정 국면을 버텨내줬던 측면이 있었고, 확실히 정치적인 부분을 우리가 배제하고 말하기가 어려운 게, 지금 보시면 테슬라, 특히 이제 일론 머스크가 계속해서라는 표현보다는 이번에 그 행정부에서 나오면서 트럼프 대통령 측을 이제 맹공하고 있잖아요. 맹공을 하고 있는데 그 맹공을 했던 부분들 때문에 그런지 좀 보복성인지 여튼 주가가 약세 좀 취했습니다. 사실 이 정도면 다 어제 생각을 해보세요. 지표, 솔직히 지표 나빴죠. 네, 지표 좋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지표 X예요. 지표 나빴고 그 다음에 선물 케이스 썩 좋지 못했는데 그래도 시가총액 상위 녀석으로 좀 버텨 hold up 해줬고, 이 정도면 사실 주가가 그냥 깨졌어야 되는데 주가가 너무 의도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SNS 플레이를 하면서 버텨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이 어제 주간에 계속했던 얘기가 시진핑이랑 협상하기 쉽지가 않아 라고 사실을 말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어렵다, 시진핑이라는 사람이 우리가 대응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얘기를 좀 대놓고 또 하다 보니까 이런 측면들도 증시의 측면에서 놓고 보면 부담스러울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을 모두 좀 묵살시켰다 표현해도 될까요? 묵살시켰다는 표현을 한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묵살시키면서 주가를 견인하고 상승세로 마감을 어느 정도 보합세로 마감시킬 수 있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트럼프 대통령의 행위 플레이가 좋게 생각하면 좋고 나쁘게 표현하면 나쁜데, 주가라는 대상체를 좀 인위적으로 계속 컨트롤하려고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인위적으로 계속 주가를 좀 부양하려고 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는데, 이게 인위적인 주가 부양은 늘상 말씀드리지만 결과적으로 그런 부양들은 이 역데미지를 먹기 마련이죠. 역으로 데미지를 먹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우리가 심사숙고해야 될 것 같고, 상승의 모멘텀을 좀 잃어가고 있다라는 것이 좀 치명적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승의 모멘텀을 잃어버리고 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올릴 만큼 현물들은 땡겨서 올렸고, 현물들은 잡아 땡겨서 올릴 만큼 올려줬고, 그 다음에 나올 수 있는 재료들은 나왔고, 그럼 이제 써먹을 만한 내용이 없거든요. 써먹을 만한 내용이 없는 상태인데 과연 어느 정도 버텨낼 수 있을까, 이런 좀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겠죠. 이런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현재로서 볼 때 잘못된 트리거 하나, 시장에서 좀 예민한 트리거 하나가 총알이 발사가 되면 증시가 데미지를 받을 가능성을 염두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소견입니다. 그 부분을 좀 염두해서 봤으면 좋겠고요. 어제장은 굉장히 짙은 박스권이었습니다. 굉장히 짙은 박스권이었고, 지난 수요일날 만들었던 고가 부근에서 시세가 더 상승하지도 더 하락하지도 못하는 이 짙은 박스권 상태에서 마감이 됐어요. 이 정도라면 어느 정도의 조정은 염두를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이 되고, 오늘 같은 경우도 또 예민한 지표가 있는데, 오늘도 이제 고용지표 시리즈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도 비농업 생산지수부터 시작해서 실업수당까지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게 지금 짜삐농이라서 이게 팩트가 명확할지 모르겠지만, 이게 실업수당이 또 청구가 늘어나기 시작하면 확실하게 어제 ADP에 확인사살하는 꼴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 데이터가 좀 제가 볼 때는 중요할 것 같아요. 요대 특히 전주비, 보통 이제 4주 평균을 우리가 많이 보기도 하는데, 전주 대비를 보는 게 지금 ADP가 갑자기 깨졌으니까, 예상치보다 많이 깨졌으니까 얘가 전주 대비 어느 정도의 스탠스를 보였는지 좀 관심 있게 봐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때 변동성이 과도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시간에 이제 주간에 좀 많이 못 움직이고 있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지금 국장 때문에 그래요. 국장 때문에. 이제 이 시간대는 좀 아시아장의 영향을 많이 받는 시간대인데, 보시다시피 국내장이 오랜만에 날개를 폈거든요. 정말 이거 우리나라 장 보는 것 같지 않습니다. 거의 미국장 보는 느낌인데 오랜만에 이런 느낌을 보고 있는데 왜 그러냐면 지금 이 친구들이 지금 어떤 상태냐, 신정부, 새 정부에 대한 기대감, 즉 허니문 기간에 들어오면서 주가가 강하게 속도가 붙는 모습입니다. 강하게 속도가 붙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지금 완전히 달리기를 하고 있는데 어제도 달렸고 오늘도 달리다 보니까 연이틀 달려서 주가를 좀 전체적으로 아시아 쪽의 주가를 펌핑하는 기조가 좀 있습니다. 펌핑 기조가 좀 있고, 그게 이제 항생 쪽도 흐름을 마찬가지죠. 올라는 왔는데 더 가지는 못하고 묶여있는 이런 기조들, 마찬가지 기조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좀 주가가 묶여있는 상태다. 그래서 현재 시간대는 잘 움직이지 못하고 시세를 유지하려고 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이제 현물을 좀 계속 더 보셔야 돼요. 현물을 안 볼 수가 없는 게 지표가 이제는 결국 무역 데이터들이 이제 노출되기 시작했다고 보셔야 되고, 이 무역 데이터들이 노출된 상태에서 지금 해당 지표들을 바라볼 때, 해당 지표들, 종목들을 바라볼 때 지금 상승폭이 없죠. 상승폭이 뭐 메타가 좀 있었지만 대부분 상승폭이 이제 줄어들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모든 종목을 볼 때도 마찬가지지만 고가를 형성하면서 이 상승 탄력이 줄어들기 시작할 때가 통상적으로 매물을 내던지는 그런 초입 국면에 많이 나타나고 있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현재 바라보는 view에서 조금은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가 있는 상황이고, 지금 방금도 말씀했지만 중국과 미국이 아주 가열차게 맞받아치고 있긴 하진 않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예상한 것처럼 쉽게 쉽게 풀어가고 있진 못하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이 오늘 아침에 9시인가요? 제가 이제 아침에 브리핑 쓰고 있는데 이제 일부 국가에 대해서 입국 금지를 때렸습니다. 국가 안보와 공공안전을 기반을 한 포고문에 대해서 서명을 했는데, 관련된 문제들이 결국은 계속해서 국제 정세의 불안정을 유발하기 때문에 그러한 측면들이 주가를 자극할 가능성이 높겠다, 이렇게 보시면서 오늘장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저는 계속 말씀드립니다. 지금은 시장이 답이 명확하게 보입니다. 답이 명확하게 보이고 명확한 답지를 주고 있는데 이 시간을 모르는 것 뿐이죠. 그래서 정답지가 나와 있는 장 같은 경우는 대응을 조심하게 하셔야 될 필요가 있고, 이러한 구간들은 너무 위험하게 풀어가셨을 경우 오히려 역으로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측면 잘 염두하셔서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일은 현충일입니다. 현충일이라 저희는 빨간 달을 거래하지 않기 때문에 내일은 현충일 잘 보내시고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생왕 송대표였습니다.